새로운 모임 채널을 개설했다면 본격적인 서비스 이용 전 모임의 성격과 운영 방식에 맞춰 환경 설정을 먼저 진행합니다. 환경 설정 과정을 건너뛰고도 대부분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지만 모임별 특성에 최적화된 효율적인 서비스 이용을 위해 환경 설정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모임 프로필 설정 페이지에서는 모임 기본정보 설정, 대표 관리자 변경, 로고와 프로필 이미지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대표 관리자는 채널 폐쇄를 포함한 모든 관리 권한을 가지며 모임 회원들의 서비스 이용 실적에 따라 보너스 캐시를 적립받을 수 있습니다. 로고 이미지와 프로필 이미지를 등록하면 모임의 시각적인 아이덴티티를 부여하여 회원들이 더욱 쉽게 모임을 인식하고 친밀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통장 및 회비 페이지에서는 모임에서 사용하는 통장과 회비 납부 관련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회비 납부 관리 기능은 한 개 이상의 통장을 등록한 후 활성화되며 등록된 통장이 없는 상태에서 입출금 관리 페이지 또는 회비 납부 관리 페이지에 접속하면 회비라는 명칭의 통장이 자동 등록됩니다. 만약 사용하시는 통장 이름이 따로 있다면 통장 이름을 변경할 수 있으며 각 통장의 은행, 계좌번호, 예금주 정보를 입력해 두면 모임방을 통해 회원들에게 계좌가 공개되고 미납 회비 납부 요청 메시지를 보낼 때 자동으로 입금 계좌가 첨부됩니다. 모임에서 사용하는 통장이 2개 이상일 경우 각각의 명칭으로 여러 개의 통장을 추가할 수 있으며 통장이 추가될 때마다 입출금 관리 페이지에 별도의 관리 페이지가 생성됩니다. 회비 명칭과 계정 과목 항목은 모임에서 사용하는 이름을 자유롭게 입력할 수 있지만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회비를 입금하는 통장 이름과 동일하게 설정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납입 주기와 납입 기준일을 설정하면 회비 납부 관리 페이지에 납입 주기와 회비 납부 여부가 설정된 납입 주기와 납입일을 기준으로 표시됩니다. 회차별 납입 금액 항목에는 월, 분기 등 납입 주기마다 회원들이 내는 금액을 입력합니다. 회원마다 납부 금액이 다르거나 특정 회원이 납부 면제인 경우 회비 납부 관리 페이지에서 각 회원별 납부 금액을 별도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납입 개시 연도는 최강총무를 통해 회비 납부 내역 관리를 시작할 연도를 입력합니다. 현 시점부터 최강총무로 입출금 관리를 하려면 올해 연도를 입력하고 과거 기록부터 관리하려면 과거 입출금 데이터의 최초 입출금 연도를 입력하면 됩니다. 통장과 마찬가지로 두 가지 이상의 회비를 거출할 경우 회비 납부 설정 추가 아이콘을 클릭하고 여러 개의 회비 납부 관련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메뉴 및 옵션 설정 페이지에서는 필요한 기능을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료 관리 항목을 선택하면 메뉴에 자료 관리 메뉴가 추가되어 각종 자료 및 게시물을 등록하여 회원들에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회원 정보 추가 항목 설정 기능은 회원 관리 페이지에 기본으로 제공되는 항목 외에 모임 특성에 맞는 항목을 추가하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축구팀이나 야구팀 같은 스포츠 동호회라면 배번이나 유니폼 사이즈 등의 항목을 추가할 수 있으며 동창회, 교육생 모임 등에서는 기수학과, 전공 등의 항목을 추가하여 회원을 더욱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림 및 공유 페이지에서는 자동 알림 메시지 발송 여부와 회원들이 접속하는 모임방에 공유할 내용의 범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환경 설정을 마쳤다면 이제 회원을 등록하고 입출금 관리, 회비 관리, 행사 관리 등 최강총무의 차별화된 기능들을 이용해 편리하고 효율적인 모임 관리를 시작해 보세요.